이번 편은 애니 어드벤처에서 등장한 미나의 팔몬, 어드벤처 기반으로 진행되는 팔몬의 진화 루트를 애니 속 설정이 아닌 도감 속 설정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가 속 디지털월드의 팔몬의 진화체들은 과연 어떤 디지몬들일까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몰랐던 분들은 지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미나의 팔몬의 유아기는 유라몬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길고 부드러운 털 같은 것으로 덮인 씨앗형의 디지몬으로 저 털 때문에 일본어의 의성어인 유라유라에서 유래되어 유라몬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것으로 짐작해볼 수 있죠. 알에서 태어난 유라몬은 성장하기에 적합하고 안전한 환경을 찾아 떠나며 민들레의 씨앗처럼 가볍게 공중에 떠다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외적이 없는 안전한 장소를 찾아내면 지상으로 내려와 진화 준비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아무튼 안전한 곳을 찾으러 두둥실 떠다니던 유라몬은 최적의 장소를 찾게 되어 지상으로 내려와 진화의 준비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유라몬의 외형과 데이터의 변화가 이뤄지게 되면서 머리에 식물의 싹과 같은 것이 발아한 디지몬으로 진화하게 되죠. 바로 유년기 디지몬이 시드몬입니다. 유아기 때 없었던 4개의 다리가 생기게 되었고 식물형으로 자랄 것 같은 외형적인 느낌이 크게 전해지는 알뿌리형 디지몬이죠. 여느 유년기와 크게 다를 것 없이 겁이 많은 성격이기 때문에 외적의 존재를 느끼면 4개의 다리로 구멍을 파서 몸의 일부를 지중에 묻어 숨는다고 하며 머리 부분에 난 싹 같은 것 때문에 식물의 의태를 취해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숨는 방법이 초식성의 디지몬에겐 효과가 없다고 하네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성장기로 진화할 시기가 된 시드몬은 다음과 같은 모습인 팔몬으로 진화하게 되는데요. 오동통하니 귀여웠었던 얼굴이 약간 오우거스럽게 변했으며 기형적으로 길게 자란 팔에는 공룡처럼 날카로운 손톱도 자랐고 어울리지도 않게 꼬리도 생기게 되면서 무언가 파충류같이 진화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만 시드몬 시절 때 머리에 싹 같은 것에서 열대지방의 꽃이 피어나게 되었으며 전체적으로 외형적인 것과 성질로부터 식물형으로 분류되었기 때문에 보기 드문 특이한 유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낮에는 꽃을 활짝 펴고 잎모양의 팔을 벌려 광합성을 즐기고 있으며 평소에는 지중해 뿌리와 같은 다리를 묻어 양분을 빨아들이고 있죠. 머리 부분에 자란 꽃은 긍정적인 기분이 들 때 달콤한 향기를 감돌게 하며 부정적인 기분이 들 때는 대형 디지몬도 도망갈 정도의 악취를 방출합니다. 그리고 시드몬에서 간혹 팔몬과 똑같이 생긴 오로라몬으로 진화하기도 하는데 저 아종의 오로라몬은 원종인 팔몬과 차이점이라고는 꽃의 색깔 정도이며 낮에는 광합성을 한다거나 머리에 꽃에서 나는 냄새가 팔몬에게 물려받았다는 등 이 둘의 큰 차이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후 팔몬은 액상체를 얻어 제볼루션을 이뤄내게 되었는데 머리 부분에 난 열대 지방의 꽃은 한층 더 피어나게 되었으며 그 색과 향기는 팔몬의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팔몬 X의 감정별로 잎에 나오는 냄새의 성질은 독한 냄새, 기력을 가라앉히는 시원한 냄새, 환각을 빠뜨리는 냄새 등으로 구성되어 저 성질들을 체내에 섞어 RGB 허브라는 것을 생성하기도 하는데요. RGB 허브가 생성된 상태로 팔의 손톱으로 할킴을 당한 상대는 그 합성된 독에 의해 일시적으로 정신이 혼란스러워지기도 하죠. 시간이 지나 많은 데이터를 축적한 팔몬은 드디어 성숙기로 진화하게 되었는데요. 그 모습이 바로 니드몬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대한 선인장의 모습을 한 식물형의 데이터종인 디지몬으로 실제 선인장처럼 체내의 영양소 데이터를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사막지대에서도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는 디지몬입니다. 얼굴 쪽을 보면 눈알이나 치아 등을 찾아볼 수 없고 단순히 구멍만 뚫어져 있어 니드몬의 표정만 보고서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을지 전혀 알 수 없기도 하는데요. 또 하필이면 니드몬은 하루 종일 멍 때리는 모습을 자주 보이기도 합니다. 다만 니드몬이 화나게 되면 저 멍한 표정이 완전히 바뀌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날뛰기 시작하면 손을 댈 수 없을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디지털월드 내에서는 니드몬과 관련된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는데 니드몬이 뜻하지 않는 사고를 당하게 될 경우 다음과 같은 순수의 캡슐 암호체 중 하나인 판초몬이 된다는 공식적인 설이 있죠. 또 다른 소문으로는 니드몬은 베이더몬이 행성을 침략할 때 사용된 무기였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다음과 같은 일설에 관련하여 다뤄본 영상도 존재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후 니드몬은 X상체를 얻게 되어 제볼루션을 이뤄낸 모습도 존재하며 이 모습은 마치 판초몬과 매우 흡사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아무튼 니드몬 X는 제볼루션하게 되면서 그동안 마음속에 숨겨져 있던 무언가를 느끼게 되었으며 이로 인해 스스로의 방황을 하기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리고 최근엔 화를 자주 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후 수많은 일부 니드몬 중 완전체 진화를 이뤄내는 과정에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게 되면서 그 안에 새로운 진화 개체가 등장합니다. 바로 릴리몬으로 볼 수 있죠. 아름답게 핀 꽃잎에서 태어난 요정형의 데이터종인 디지몬으로 겉보기에는 여리여리한 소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만 릴리몬이 가진 힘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완전체 디지몬으로 소개되고 있죠. 성격적으로는 장난스러운 말괄량이에다가 의외로 눈물이 많은 울보이기도 하며 한번 울기 시작하면 손댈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릴리몬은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는 인간 소녀에게 마음을 열기도 하며 작은 것이나 약한 자에게도 쉽게 손을 내미는 일면도 있다고 하죠. 이후 릴리몬은 X상체를 얻게 되어 제볼루션을 이뤄낸 모습도 존재하는데요. 어떠한 무서운 디지몬도 릴리몬 X는 가볍게 맞이하며 인사하기 때문에 위협하더라도 사건은 쉽게 일단락될 정도라고 합니다. 허나 이러한 릴리몬 X는 가끔 무시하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그에게 무시당한 디지몬은 충격을 받을 정도라고 하죠. 변덕쟁이의 말괄량이 같은 성격은 박차를 가해 무서운 것이 없어졌다고 하며 이 때문에 어떤 의미로 최강의 디지몬이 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릴리몬 X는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자신이 최고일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티아라와 리본을 가지고 자신의 외모를 아름답게 꾸미기도 했으며 평소 울보 같은 릴리몬 X가 울기 시작하면 떼쓰고 양발로 마구차는 스킬인 슬리피 버드를 이용해 마구잡이로 발산하여 제멋대로인 점도 심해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본가 디지털월드에서 존재하는 이러한 말괄량이 릴리몬은 애니 어드벤처 속 미나의 순수한 릴리몬과 무언가 다른 느낌으로 그려지고 있죠. 외형적인 가장 큰 변화도 잠깐 살펴보자면 미드의 볼륨도 이전보다 한층 더 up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자신감이 생겼는지는 몰라도 가슴골을 노출하는 모습이 되었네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릴리몬은 궁극체로 진화하게 됩니다. 풀꽃의 여왕으로 불리는 장미 같은 모습을 한 요정형 디지몬인 로제몬이죠. 아름다운 미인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영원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아있기를 바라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슴에는 사랑과 미의 상징이 새겨진 보옥인 티파레트를 지니고 있는데 저 티파레트를 가진 자는 영원한 아름다움과 힘을 약속한다고 알려져 있죠. 이후 액상체를 얻게 된 로제몬은 제볼루션을 이뤄낸 모습 또한 존재하며 선명하고 강렬하기까지 한 아름다움이 나타나 만물의 붉은색이 퇴색해 보일 정도로 진홍빛으로 물들은 모습은 보는 사람에게 압도적인 열등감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제몬 X가 분노할 때 보이는 꽃잎의 물방울인 아프로디티어는 로제몬 X의 사랑의 눈물이라고도 전해지며 이를 본 디지몬은 다칠 거란 걸 알면서도 스스로 로제몬 가시 회초리에 안겨 피해를 받아 결국 소멸한다고 하죠. 이를 통한 필살기의 이름은 로젠 블러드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로제몬 관련해서 상세하게 다룬 영상들 중 로제몬의 진화의 모든 종류, 그리고 할매몬과 얽힌 비밀의 사연 등이 있으니 못 보신 분들은 저 영상들도 보시면 재밌는 시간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